자, 그러면 33번부터 한번 읽어볼 텐데요. 33번은 지문 내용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리고 전체 흐름이 그러나 자, 요거 사이에 두고서 한번 꺾어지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33번 읽어볼게요. When we narrow, 자, 우리가 폭을 좁혀보면 we're redirecting all of our computing power. 우리의 모든 그 컴퓨터 사용의 힘을 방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To the handheld, a handful of processes. 자, 단지 몇 개의 어떤 처리 과정에다가 집중을 시킬 수 있어요. That matter, 중요한 것에. It's as if to help with our slow Wi-Fi. 그것은 as if는 마치 뭐뭐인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느린 와이파이를 예, 도와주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We disconnect our phone and tablet. 우리는 폰을 연결을 끊고 태블릿도 연결 끊습니다. Just so that our video conference call won't lag. 그렇게 해서 화상회의가 지체되지 않도록. 그러니까 한 군데다가 이 와이파이를 몰아주는 것 비슷하대요. Narrowing also helps with goal attainment. 자, 또한 폭을 좁히게 되면은 자, 목표에 도달하는 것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It cuts out all the other distractions. 자, 이 distraction 표현 주목해 주시고 다른 모든 우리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을 전부 다 잘라버릴 수 있고요. And it places the most important goal front. 가장 중요한 목표를 정면에 둘 수 있고요. And center, 중심에 둘 수 있습니다. When we home in, 자, 우리가 home in을 하게 되면은 we increase motivation intensity. 우리는 동기의 어떤 강도를 늘릴 수가 있는데요. 자, home in에 한 것도 문맥상 보면은 한 군데 집중하다는 뜻이 되겠죠. Reinforcing that what's in front of us is what we should be after. 자, after 별표 하나 쳐주시고 비동사 다음에 after 쓰게 되면 뭔가를 뒤따라가서 추구하다 이런 뜻이 돼버려요. 혹은 좋아하다 이런 뜻이 되죠. 예전에 수능 지문 중에 이런 표현이 있었는데 Women are after the men who are like their fathers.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자들은 자기 아빠와 같은 남자를 보통 찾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 after라는 거는 뒤에 있다는 뜻이다 보니까 follow. 그래서 쫓아가서 추구하고 목표로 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근데 아마 요 문장은 조금 애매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after를 자꾸 이후에라고 보려고 할 테니까 아마 이 문장 때문에 굉장히 앞에 내용을 많이 까먹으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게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되는 것을 강화시킬 수 있다 이거죠. 그죠? 근데 만약에 주의하셔야 될 거는 저희가 이 문장이 이해가 안 돼서 버리다 보면은 주로 이 trap에 갇히게 돼요. 앞에 내용 다 까먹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다시 이 부분을 읽어서 remind 시켜줘야 돼요.
아, 이 얘기 중이었지? 하고서 그 다음 내용과 연결시키면 됩니다. 시험장에 가셔서 이번에 문제는 좀 쉽게 출제됐지만 제일 공포스러운 상황이 아무래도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는 상황이 굉장히 좀 답답할 텐데, 근데 수능에서 보면은 야, 너 이 어려운 단어 모르면 틀려 이런 게 없고 이 복잡한 문장 해결 못하면 틀려 이런 게 없어요. 정답을 결정한 부분 전부 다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것만 아, 이 얘기 중이었지? 이렇게 넘어가시거나 살살살살 피해서 한 번 더 읽어보시거나 하면은 큰 두려움 없이 문제 풀 수가 있는데, 우리 사람 본능이라는 게 자꾸 모르는 거, 궁금한 거에 집중하게 되죠. 그죠? 그리고 쉽고 당연한 것의 가치가 좀 작게 느껴집니다. 자, 여기서 애를 좀 먹으셨던 분들은 이 말을 잘 기억하셔서 연습하시면 굉장히 도움 될 겁니다. 어차피 지문에 손바닥만한 지문에 내용이 많아봤자 한 두 가지 정도밖에 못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 두 개 이상 내용이 들어간 지문이 없죠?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볼게요. For a brief moment, the trade-off can be worthwhile. 자, 이 짧은 순간 동안 trade-off가 가치가 있다. 아니, 또 애들이 trade-off라는 표현을 거래라고 기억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trade하고 off는 하는데 합쳐서 무슨 말인지 모르거나, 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trade-off는 우리말로 굉장히 복잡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균형이라는 뜻이 있고요. 또 두 번째 거래라는 뜻이 있고 또 세 번째 상쇄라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거래라는 뜻에 가까운 것 같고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는 얻고 하나는 버리고, 그지? 하나를 얻으면 하나 잃어야 된다. 그죠? 여기서 보면 이제 한 군데 초점 맞추게 되면 나머지를 잃게 되는 그런 관계. 그래서 여기다 적어 놓으세요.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다. 요게 trade-off의 가장 중요한 뜻 중에 하나입니다. 또 어떤 지문에서 그냥 단지 균형이라고 좀 긍정적으로 사용될 때도 있고요. 균형을 이루니까 또 상쇄가 된 나머지 균형을 이룬다. 상쇄의 이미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딴 거 다 버리고 이거 하나만 집중하고 이 거래는 가치가 잠깐 동안 있다. But 그러나 when we 빈칸, 우리가 빈칸할 때 we start to miss cues and signals. 자, 우리가 빈칸할 때 우리는 단서들과 신호들을 놓치게 된대요. 아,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전체로 보면 이렇습니다. 집중을 하면 좋아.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잠깐 동안은 좋은데 그러나 자, 우리가 빈칸할 때 빈칸하면서 단서와 신호를 놓치게 된대요. 예, 지금 보면은 집중을 안 하다 또 단서와 신호를 놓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동시라는 사건을 찾으라 이거거든요. 근데 지금 집중을 안 하다는 내용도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또 밑에 있는 내용도 동시에 충족시켜야 되니까 바로 밑에서 한번 빈칸의 드라마 찾아보겠습니다. 보시면 we get locked in a one path. 우리는 하나의 경로에 완전히 갇혀서요. Without being able to step back and see a better route. 그렇지. 뒤로 물러나서 더 좋은 길이 있는지를 볼 수가 없다. 그지? 시야가 굉장히 좁아진다는 거죠.
자, 사실 제일 가까운 내용이 중요하고 지금 앞에 있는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앞에 있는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답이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 또 읽어보겠습니다. When we stuck narrowed in for too long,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narrowed in, 집중한 상태에서 stuck, stuck이라는 건 중간에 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상태, 이런 상태가 되면 accidents go up, 사건이 올라가고 사건이 많아지고요. And performance drops, 그리고 우리의 퍼포먼스는 떨어집니다. We miss hearing alarms that signal there's a problem elsewhere. 우리는 다른 곳에 문제가 있다라는 신호도 그 경고도 듣는 것을 놓치게 되는 거죠. 아, 오케이. 그래서 큰 흐름 보니까 단순한 신호도 놓친다. 그리고 여기서는 뭐냐면 밑에 있는 내용은 뭐야? 집중을 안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집중을 너무 해서, 그죠? 네, get stuck in. 그래서 네, 집중을 지나치게 해서 네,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번을 보시는데요. Gets distracted by too many sources. 일단 distract이라는 단어가 앞에서 나왔습니다. 앞에서 뭐라 했냐면 distraction 같은 게 있는데 집중하게 되면 그걸 안 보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했다 나왔거든요. 근데 1번을 집어넣게 되면 너무 많은 그런 정보원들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주의가 산만해진다라고 했는데요. 주의가 산만해지는 게 아니라 지금 너무 집중해서 딴 걸 못 보니까, 다시 말해서 빈칸 앞에 그러나, 자, 요걸 무시한 선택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에 rely too heavily on digital devices. 자, 디지털 기기에 너무 의존한다라고 했는데 첫 문장에 디지털 기기가 많이 나오니까 그 얘기 갖다 쓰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예, 디지털 기기 많이 사용하고 그래서 우리가 한 군데 몰아줘야 되는 그 상황 있잖아요. 그 상황 얘기가 아니라 중간에 꺾였습니다. 꺾여서 <laughs> 반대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자, 4번 remain zoomed in for too long. 너무 오랫동안 zoom in 이라는 게 뭐예요? 네, 한 군데를 확대해서 계속 들여다보겠다. 시야가 좁아진다는 얘기죠. 그야말로 앞에서 나왔던 narrowing, too narrowing, 그리고 또 get stuck in 이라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4번이 정답이고 5번에 fail to control our feelings, 감정 조절이 안 된다. 아무 말 대잔치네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학생들이 지금 보면은 집중을 하면 좋아 라고 했는데 1번 같은 경우에는 뭐가 문제냐면은 집중을 안 하면 너무 주의가 산만해져. 야, 그러니까 1번 선택지는 뭐예요? 앞에 있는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은 맞는데 근데 지문에 나온 내용은 아니죠. 그죠? 여러분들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아이들이 그러나 해서 그냥 멈춰버렸네. 봐봐.
출제자가 수능이 이제 30년 되기 때문에 영어 실력은 고만고만하고 내용 파악이 된다고 했을 때 우리 학생들 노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러나 뒤에 있는 말을 정답으로 만들되 앞에 있는 내용에 반대말을 갖다 놓는 거죠. 근데 그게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뒤에서 반대 내용이면서 뒤에 있는 내용을 찾아서 여기다 이제 내용을 채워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1번과 2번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게 중요한 관건입니다. 그러면 그냥 반대말 쓰면 왜 안 되느냐? 우리 학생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어떤 말에 반대말이라는 거 꼭 하나만 존재하진 않아요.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아, 난 있잖아. 난 겨울이 좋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자, 1번 넌 여름이 좋지? 네. 어때요? 난 겨울이 좋아. 그러나 넌 여름이 좋지? 진짜 반대말이잖아요. 그죠? 근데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밑에 보니까 넌 여름을 싫어하잖아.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얘하고 반대 내용이면서 밑에서 찾을 수 있는 내용은 바로 넌 여름을 싫어. 이게 정답인데, 자, 2번 선택지에 자, 물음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확실한 오답이라고 이렇게 조합을 만들게 되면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은 아, 정답처럼 찍을 건 없고 반대말 맞네. 이렇게 찍어서 이제 틀리게 되는 거죠. 이런 식의 노림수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틀린 문제가 됐는데, 여러분 주목하셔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이 지문이 나머지 지문에서 굉장히 짧습니다. 그리고 지문 이해도 어렵지 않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오답률이 제일 높거든요. 그러면 제시문의 난이도나 길이 그리고 오답률과는 큰 상관관계가 없다라는 거죠. 그거를 캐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문이 쉽다고 해서 또 배점이 낮다고 해서 오답률이 높아지는 건, 낮아지는 건 아닙니다. 이 문제 좀 소름이 뭐냐면 지금 이 문제가 보면 3점짜리가 아니죠. <laughs> 3점짜리가 아니고 2점짜리입니다. 그래서 역배점이라는 신호가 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출제자들이 좀 경험 부족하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아, 이 트렌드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것이 지속될지는 저희는 잘 모르죠. 작년에도 6월 평가원과 또 수능 완전히 다른 문제였기 때문에 그래서 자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만은 재수다. 예, 제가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아, 자만 means 재수. 예, 제가 엉뚱한 얘기를 했는데 자만하면 재수합니다. 저처럼. 자, 그래서 나머지를 지우고 아, 이건 아닌데 여기다 넌 여름을 싫어하지.
이렇게 쓰고 얘는 뭐 보자마자 지워버리죠. 그 나머지 확실한 거 지우고 이해 안 되지만 정답 찍고 넘어가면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왜냐면 여기서도 보면은 정답의 4번에 zoom in 이라는 표현은 이 글에서 나왔던 narrow 하고는 다른 표현이죠. 독특한 표현이 사용됐습니다. 비유적 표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4번에다 뭐라고 써? 이질감이라고 써놓고 그 1번 선택지는 뭐야? 1번 선택지는 아 진짜 반대 내용으로 들어갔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없었던, 예, 개연성만 있는 그런 오답이다. 혹은 그러나 뒤에 뭔가의 반대말을 맞는데 본문 속에는 사실 없는 내용이다. 주의하셔야 될 게 이런 문제에서 이 반대되는 내용이 바로 밑에 있는 것도 아닐 수 있어요. 좀 더 밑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1 plus를 동시에 충족시켜야 되는데 1번만 충족시키는 그런 오답이다. 예. 그냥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인 실수라는 걸 이해하시고 이러한 오답의 그 원리 그리고 이렇게 치고 들어올 것이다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강의 오답 법칙을 이번에 다시 개강하니까 새롭게 이제 개강하니까 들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치고 들어올지 사실 눈에 뻔히 보입니다.